안녕하세요. 트리플 역세권 신축빌라입니다. 안산시 상록구 사동에 분양을 하고 있으며 상록수역과 한대앞역, 사리역 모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특히나 여기는 코너집이라서 집 앞이 막히지 않아서 답답함이 없고 대지가 넓어서 주차 공간도 빵빵합니다. 거실 주방이 오픈 구조로 되어 있는 구조로 내부가 넓어 보이며 실면적도 넓고 방들 면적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외벽이 사면 대리석으로 되어 있으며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실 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활용도가 매우 좋고 4인 가족이 살기 좋은 집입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세련되고 면적이 넓은 신축 빌라의 분양가는 3억 4,900만 원이며 실입주금은 3,900만 원부터입니다. 안산 신축빌라 문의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